자, 두 집합의 집합이 되도록 하는 실수 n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우선은 이 식부터 정리를 하면 이 식은 일을 대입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옆에 그래프를 좀 그리자. 자, 얘는 점근선의 방정식이 일, 일, 그 다음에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생겼다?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 그래프가 될 거다. 자, 그런데 이 직선은 뭐냐면 영, 일을 지나는 직선입니다. y절편이 영, 일. 그러면 얘가 공집합이 되도록 해야 된다. 그러면 안 만나야 된다. 맞지? 그러면 안 만나려면 그래프가 어떤 모양으로, 뭐 이런 모양으로 생기면 되겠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얘가 기울기가 영보다는 커야 되겠다. 기울기가 영이 되면 안 되고, 그러면 제일 기울기가 작을 때는, 제일 기울기가 작을 때는 어떻게 될 때? 어, 이 직선이랑 이 접선, 이 곡선이 이렇게 접할 때, 어, 이렇게 접하게 될 때가 뭐가 된다? 기울기의 최소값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접할 때가 기울기의 최대값이 될 겁니다. 됐나? 그러면 우선 직선과 곡선이 접한다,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, 그러면 접한다고 했으니까 우선은 연립을 하면 엠엑스 더하기 일로 두고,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이렇게 계산하면 엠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엠엑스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. 그럼 식을 한번 정리하면 엠엑스 제곱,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엠엑스 됐나? 선생님 정리했다. 그 다음에 더하기 이는 영이 될 거야. 자, 잘 보세요. 접한다고 하면 이 차식이 나왔으니까 뭘 쓸 수 있다? 판별식을 쓸 수가 있다. 어, 유리함수와 직선에서 이거 꼭 기억해야 돼. 유리함수와 직선에서 이렇게 접한다고 하면 판별식이 나와. 어, 뜬금없이 나오지만 얘가 이렇게 넘어감으로 해서 이 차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차함수 형태가 나오면 판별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팔 엠 되지. 팔 엠. 그러면 엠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엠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m 값을 구하면 m은 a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반의 제곱 하면 이 루트 이가 나오겠네. 그래서 제일 작을 때 기울기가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제일 클 때 기울기가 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실수 m 값의 범위는 뭐가 된다? 얘보다는 커야 되지, 맞지? 같으면 접하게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얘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얘보다는 작아야 된다.